어, 다낭에서 박리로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마스크 쓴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마스크 쓴 사람은 저와 일본, 제 오른쪽에 있는 일본 여성분들만 마스크를 끼고 베트남인들 조금 끼고 서양인들은 거의 마스크를 끼지 않았습니다. 네, 비행기 안에 있는 관계로 영상을 오래 찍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어, 승무원들은 이제 마스크를 끼고 일하네요. 오늘 날짜가 이월 오늘 팔 일입니다. 한국에는 지금 문제가 많죠.
Thưa quý khách, đèn hiệu cây dây an toàn đã tắt.
Thank you. 예, 물을 하나씩 주네요. 예, 티비, 어, 티비를 켜주네요. 베트남 에어라인입니다. 음, 어, 손님이 지금 만석입니다. 만석. 어, 하노이는 어, 이쪽 다낭 다음, 아, 다낭보다는 더 그 우한 폐렴이 더 심하다고 합니다. 베트남에는 나짱과 하노이가 그 우한 폐렴이 심하다고 합니다. 일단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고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어, 약 한 이십 분 후에 하노이 공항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돈을 바꾸고 나왔는데 안에는 마스크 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뭐 오토바이 타는 사람 마스크도 별로 안 끼고. 그래서 저쪽 오성급 호텔 시내로 좀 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달러가 이백삼십이만 이천 동을 받았네요. 전에보다 조금 올랐네. 아, 물론 뭐 백 원, 이백 원 차이인데 많이 바꿀 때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하노이는 뭐 시내가 지금 점심시간이 지나고 조금 조용한 시간입니다. 야, 흑미밥. 야, 이거 맛있겠다. 마스크 낀 사람들이 뭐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왜냐면 베트남은 지금 차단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 사람 다 돌려보냈고요. 또 우한 갔다 온 가족팀이 그 여섯 명인가 뭐 있었는데 그것도 못 나오게 아예 차단을 해버렸습니다. 가족, 가족만 전부 다 가족만 못 나오게 바깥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에, 근데 중국보다 베트남은 좀, 어, 빨리 대처를 해가지고 지금 많이 없는 상태. 이게, 어, 호텔 몽탄 체인그룹 오 성급 호텔 앞에입니다. 근데 여기도 뭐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어, 마스크 쓴 사람들은 뭐 그렇게 많이 장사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쓴 사람들이 있네요. 근데 베트남은 지금 안전합니다. 아직까지는 안전한 것 같아요. 예, 요즘 들어서, 어, 야, 이거는 지금 베트남에서 생산한 베트남 차입니다. 베트남하고 어디하고 합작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게 베트남 차입니다. 베트남에서 생산한 차인데 오토바이, 전기 오토바이도 나오고 하는 회사인데, 어, 차 이쁘네요. 한국의 그 모닝하고 비슷합니다. 그죠? 요즘 들어서 일본 업체가 이렇게 뭐, 어, 과자점, 뭐 스시점, 그 다음에 일본 핸드백, 가방 이런 거를 지금 많이 하는, 이 집이 유명한 집입니다. 짜꿍든, 어, 차를 파는 궁전이라는 뜻인데 한국말로 잘못하면 짝꿍, 짝꿍댕이가 돼버리죠. 짜꿍든입니다. 궁전을 궁디엔 합니다. 궁디엔. 카페, 크림, 차 이렇게 파는데 이 집에. 예. 자, 건너가자. 이거 일본 제품 많이 파네요. 베이커리. 예, 뭐, 마스크, 이 차를 자, 가지고 다니는 자가용 있을 정도면인데 마스크를 아무도 안 썼습니다. 핸드폰 케이스 팔고 차들이 부쩍 많아졌죠. 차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여러분, 이게
빈컴마트, 롯데시네마도 있고, 또 여기 에, 마스크 낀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학생들도 잘 안 끼고, 조금 전에도 학생들 지나갔는데 마스크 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고 생각보다. 어, 여기는 하노이 옆에 근교에 있는 그 삼성 회사가 있는 박닌이라는 곳입니다. 하노이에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이 시골이 이렇게 발전했습니다. 삼성 때문에. 아까 그 제가 말했던 비, 빈페스트가? 비니페스트 그 회사도 저기 같이 있는 모양입니다. 베트남 자동차. 예, 베트남은 아직, 어, 우한 폐렴이 아직 막 그렇게 많이, 어, 전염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빈컴 프라자 롯데시네마도 있고, 어, 베트남 자동차 회사, 그것도 이제 그게 아마 작년에 차를 처음 개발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전기 오토바이하고, 어, 빈마트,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호텔이 저건 또 새로 지었고, 이쪽은 옛날 건물들 이렇게 동아뱅크, 비아이디비, 비아이디비 이 은행이 베트남에서 제일 그 부자 은행입니다. 제일 돈이 뭐 뭐라 할까 자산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비아이디비. 박민선 쪽이고 조용합니다. 예. 제가 내일은 뭐, 아, 여기도 한국 식당이 들어가 있네. 한쿡이라고. 저기 한국 분이신데 체인점입니다. 저게 뭐 빈컴마트에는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한쿡, H A N C O O K, 한쿡이라 해가지고. 근데 에이, 우리 입에는 안 맞더라고요. 베트남 사람 어, 입맛에 맞춰갖고 만들어서 이제 했는데, 제가 몇 번 먹으러 갔었는데 후에 있을 때도 그 우리 입에 잘 안 맞더라고요. 아까 그 베트남 자동차 제가 말씀드렸죠. 그 회사가 여기 입점되어 있네요. 롯데시네마 옆에 여기 있네요. 여기 간판이 여기 이 건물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회사 빨간 간판 보이시죠? 음, 지나가다 또 차가 있어서 보니까 이거 그냥 모닝이네요. 모닝에다가 그냥 마크만 바뀐 거. 옆에도 보니까 백 퍼센트 모닝입니다. 내부는 뭐 썬팅에서 안 보이는데 백 퍼센트 모닝이네요. 어, 뒷뒤로. 네, 문, 아이씨, 문 생긴 거 보세요. 똑같잖아요. 어, 마크만 다르고 거의 모닝입니다. 아베뱅크의 은행 건물에 저기, 아이고, 이 오토바이 벌써. 여기 사무실이 여기 뭐 뱅, 은행 몇 개 있네. 에스씨에이뱅크, 아베뱅크. 예, 이제 일을 보고 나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차들이 요새 이렇게 많아졌어요. 차들이. 오토바이 차 뭐 너무 많아졌습니다. 여기는 마사지, 얼굴 마사지, 스파.
학생들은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애들도 있기는 있네. 네, 그 공원, 네, 주택가에 이렇게 공원에 체육시설이 돼 있네. 여기는 또 음, 차가 너무 많습니다. 이제 여기도 곧 차들이 쭉 가면서 주차가 다 돼 있습니다. 차가 삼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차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차가 많이 지네. 예. 현대차, 이게 기아차, 케이 쓰리 차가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빵을 직접 구우면서 맛있게 파는 집이 있는데 그걸 몇 개 사서 이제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이렇게 떡, 떡과 항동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한다 했는데 안 하더라고요. 값을 그대로 붙여놓고, 내가 외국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저 집입니다. 저 집이 빵을 직접 샀습니다. 반미. 이게 반미. 이거 두 개 사천동 줬습니다. 사천동. 그러면 한 개, 아, 두 개 이백 원. 어? 사천동 이백 원 맞죠? 한 개 백 원씩. 이게 반미입니다. 근데, 어, 안에 이제 아무것도 안 들었죠, 대신에. 이 집이 이제 침대하고 뭐 이불하고 그런 거 파는 집입니다. 저도 이 집에서 샀습니다. 이 집이 제일 싸더라고요. 알아야 됩니다. 외국에는. 이 집에는 여름이 더서 다가오니까 에어컨, 에어컨을 이렇게 준비를 하네요. 에어컨. 엘지, 파나소닉, 다이킨, 삼성, 나가카와. 이건 어느 회사인지 뭐 베트남 생산 같은데 에어컨을 이렇게 준비를 하네요. 벌써부터. 벌써부터. 아, 이제 한 달, 두 달 좀 있으면 이제 덥습니다. 이게 북쪽이지만은 오늘은 십칠 도입니다. 영상 십칠 도. 여기는 외국어 학원인데 뭐야 이거 전기줄. 영어, 일본어, 한국어 가르쳐준다는 학원입니다. 토익, 토플 뭐 다 하는데 오래된 집인데 이 집은. 베트남에 오셔가지고 뭐 한두 달 뭐 관광 일 년 살아가지고는 사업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먼저 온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듣고, 어, 먼저 온 한국 사람처럼 남들 얘기 안 듣는 민족이 또 없죠.
아무튼
자기가 제일 똑똑하니까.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 얘기를 좀 듣고. 베트남 세차장입니다.
참고하시고.
차들이 요새 늘으니까, 어, 기아차, 현대차, 베트남 세차장입니다. 밤에는 이 집이 다 술집으로 바뀌더라고요.
여기가 가라오케 거리입니다. 가라오케 거리. 지금은 조용합니다. 미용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다 차들도 이렇게 많네.